이번 영상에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다루겠습니다. 자, 형용사적 용법과의 차이가 뭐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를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고 합니다. 명사 외에 다른 것을 수식하면 다 부사적 용법이에요. 음, 그 다음. 그런데 부사적 용법에서는 원인, 조건, 목적, 결과, 형용사 수식 탁 떼가지고 원조 목결형 이렇게 외워두세요. 혹시 이게 앞에 원조 목결형 이거 외우는 방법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원조 목결형 이렇게 원인 또는 이유라고도 합니다. 이유, 이유라고도 하는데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해서 라고 해석되죠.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해서, 이유, 원인을 말할 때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원인, 이유 이렇게 말합니다. 조건, 뭐뭐 한다면 하고 해석되면 조건이에요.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해석되면 목적입니다. 결과, 앞에 거 해서 뒤에 거 하다 이렇게 해석되면 결과입니다. 형용사 수식, 뭐뭐 하기에는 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음, 형용사 수식입니다. 원조, 목결형 이거 잘 외워두세요. 중요한 건 이거 외우는 게 중요해요. 이것만 알면 예, 이건 뭐 몰라도 통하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예문을 들었, 예문을 보고 실, 어, 연습하겠습니다. Why do you look so happy? 당신은 왜 그렇게 행복해 보입니까? Look, look을 음, 감각 동사라고 합니다. 그냥 들어두세요. 나중에 언젠가 다룰 겁니다. Look, 감각 동사. 감각 동사의 핵심은 뒤에 부사 쓰면 안 되고 형용사 쓴다. 외워두시면 돼요. 자, why do you look so happy? 당신은 왜 그렇게 행복합니까? 행복해 보입니까? Look, 뭐뭐 해 보인다 이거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Why do you look so happy? Why do you look so happy? 영어 빠르게 읽으려면 음, 끊어읽기를 잘하고 액센트를 잘 주셔야 돼요. 음, 그걸 intonation이라고 하죠. 그걸 잘 따라야 빠르게 읽을 수가 있어요. Why do you look so happy? Why do you look so happy? Why do you look so happy? 당신은 왜 그렇게 행복해 보입니까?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I am happy to be here with you.
나는 당신과 함께 여기에 있기 때문에 또는 있어서 행복합니다. 지금 이 to부정사가 뭘 수식했어요? 형용사 수식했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명사 수식하면 무슨 용법이에요? 네, 형용사적 용법이죠. 명사 빼고 다른 걸 수식하면 다 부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읽어보겠습니다. I am 이것을 아 이거 좀 생략 합쳐가지고 아, 음 하듯이 약간 엄인지 음인지 그 중간 정도 발음으로 I'm happy, I'm happy to be here with you. I'm happy to be here with you. 좀 빠르게 읽으면, 예, 빠르게 읽는 게 습관돼 있으면 천천히 읽는 게 더 힘들어요. 자꾸 머뭇거리고 잊어버리죠. <clears throat> 그래서 I'm happy to be here with you. I'm happy to be here with you. I'm happy to be here with you. 이렇게요. Why did you raise your hand? Raise, raise. 어, raise가 그 들다. 당신의 손을 왜 들었습니까? 들었습니까? 이렇게. Why did you raise your hand? 읽어볼게요. 이게 이렇게 Why did you raise your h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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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나는 질문을 ask 묻다인데 질문을 묻다 이거죠. 그냥 하다로 해석합시다. 질문을 하기 위하여 어, 들었다. 자, 뭐 수식했어요? 동사 수식했네요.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되는 겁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되면 그게 뭐죠? 네, 목적이 돼요. 목적, 목적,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 읽어보겠습니다. I raised my hand to ask a ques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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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을 정지시키고 이렇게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다음, I, 어, 어, 이거는 He grew up to be a teacher. 그는 grow, grew는 grow의 과거형이죠. Grow, grew, grown 이렇게 바뀌죠. 그는 이거 발음할 때, 어, 자, 자라서 어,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이 앞에 거 한 결과, 결과죠, 결과. 앞에 거 한 결과, 뒤에 거 되었습니다. 이렇게요. 이제 이 결과는 목적하고 헷갈리는데 뭔가 이, 이 결과를 해석하면 좀 이상해 볼래요? 결과를 목적으로 해석해 볼까요? 선생님이 되기 위하여 그는 자랐다. 좀 뭔가 이상하죠? 선생님이 안 될 거면 안 자랄 수 있나요? 그건 아니죠. 자란 결과 선생님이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결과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적과 결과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He grew up to be a teacher. Grew. R 발음 한번 해볼까요? R, R. 여기 강아지가 사람을 물려고 할 때 또는 호랑이가 으르렁거릴 때 그때 딱 그 느낌으로 R, R 거기다 이 발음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grew, grew. He grew up to be a teacher. He grew up to be a teacher. He grew up to be a teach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건 결과인데, 자 봐요. 말하기, 말하기에 나는 자랑스럽다 이거죠. 좀 해석이 어색하면 살짝 바꾸세요. 말하기가 자랑스럽습니다. 이렇게요. 그가 선생님이다 라고 말하기가 나는 자랑스럽습니다. Proud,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뜻인데 형용사죠. 그래서 비동사가 필요합니다. I'm, I'm proud to say that he is a teacher. I'm, I'm을 좀 줄여서 해볼까요? 아, 음 하듯이 I'm proud to say that he is a teacher. I'm proud to say that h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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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eacher. 네, 장, 네, 잘하셨습니다. Look, 이게 무슨 동사라고 그랬어요? 아까 여기서 여기서. 그렇죠. 감각동사. 감각동사 핵심이 뭐라고 했어요? 여기다 부사 쓰면 안 되고 형용사만 써야 된다. 이렇게 했죠. You look unhappy. 불행해 보인다. 이거죠. You look unhappy. 불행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 이건 설명 먼저 할게요. 이건 조건인데 조건, 조건은 해석 어떻게 해요? 뭐뭐 한다면 하고 이렇게 뭐뭐 한다면, 이거는 조건일 경우 주로 이렇게 should, would, could, might 이런 조동사들이 조동사의 과거가 있습니다. 이런 게 대체로. 그러면 이거를 뭐뭐 한다면 이렇게요. 너 불행해 보이네. 그러니까 그 일에, 그 일에서 성공한다면 나는 행복할 텐데, 뭐 성공 못할 것 같은가 봐요. 그래서 I should be happy to succeed in it. 자, 조금 빨리 읽을게요. 이게 그 천천히 읽는 게 이게 말이 안, 말이 이어지지가 않으니까 조금 어려워요. 천천히 읽는 게. 자, 좀 이어줄게요. I should be happy to succeed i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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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어, is my question difficult? 이게, 이거 좀 발음 좀 해볼까요? question이 아니고 이렇게 question, 쿠, 으 하듯이, 으도 아닌가? 약간 어, 이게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퀘 이게 아니고요. 이렇게 쿼 이렇게 question, question 약간 에에서 약간 어 느낌이 나게 퀘 이렇게 question. 음. Is my question difficult? Is my question difficult? Is my question difficult? 다음, Your question is difficult to, to answer. 이걸 뭐 하기에 어, difficult 품사가 뭐예요? 어려운, 운으로 니은으로 끝났으면 형용사죠. 형용사 수식하니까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렇게 하면 돼요. 음, 그래서 대답하기에, 뭐하기에, 대답하기에 뭐죠? 뭐하기에 형용사 수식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발음해 볼게요. Your question is difficult to answer. 아, 이, 아, to가 이게, 이거는 이게 모음이 있으면 to를 약간 끝발음 올라, 올라가듯 발음해 주세요. 다시 한번. To 뒤에 모음이 나오는 동사가 오면 to를 약간 오르는 듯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Your question is difficult to answer. Your question is difficult to answer. 당신의 질문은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대답하기에 어렵습니다. 자, your question is difficult to ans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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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발음을 어, 뭐 올랑달랑 또는 뭐 끊어읽기 이런 걸 조금 음, 염두에 두셔야 그 발음을 좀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음, 지금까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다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